안녕하세요. 오늘 골프장 소개시켜 드릴 곳은 치쿠시노 컨트리클럽입니다. 치쿠시노 컨트리클럽은 라쿠텐고라 평점 4.1이고요. 구글 평점도 4.1 정도 돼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곳이죠. 다자이후 IC에서 이렇게 나가면은 바로 그 가까운 곳에 있는 치쿠시노 컨트리클럽. 후쿠오카 공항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35분 거리고요. 21km예요. 그래서 한국 분들 혹시 첫날 공항에 도착하시면은 1시간 거리에 있는 멀리 있는 거 가지 마시고 여기 치쿠시노 컨트리클럽 꼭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첫날 골프치기 좋은 곳입니다. 관리도 이렇게 페어웨이 굉장히 관리, 그린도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산악코스입니다. 이 앞편에서 이야기했던 그 골프장은 도심형 골프장이라고 한데 혹시 기억나십니까? 히사야마 컨트리클럽 기억나시죠? 거기는 그 근처가 전부 이렇게 주택가로 되어 있는 도심형 그 골프장인데 비해서 여기는 산악형입니다. 산악형. 그래서 오르막 내리막 이렇게 굴곡이 좀 있어서 굉장히 그 재미가 있는 곳이에요. 여기 클럽하우스 굉장히 깨끗하죠. 현대식으로 아주 또 고급식으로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이쪽에 목욕탕 후로도 굉장히 깨끗하고 잘 돼 있습니다. 평일 중식 포함해서 11,500엔이니까 한 10만원 초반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린이 너무 잘 돼 있고 여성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그 4인 골프 같은 경우 한 10,000원 정도 1인당 싼 그런 여성 우대 어떤 플랜도 있어요. 그래서 4명이 전부 10,000원씩 이렇게 할인이 되는 거죠. 우리 한국 분들 10명, 20명한테 물어보면은 20명 전부 아, 다시 한번 가고 싶은 골프장이다 이럴 정도로 굉장히 지금 리뷰가 좋고요. 중간에 식사 시간은 40분입니다. 그리고 목욕탕이 굉장히 깨끗하고 카트는 그 전기 카트가 아닙니다. 여기는 그 소리가 나는 딸딸딸딸 이렇게 소리가 나는 내연기관 소리가 나요. 그래서 그 카트, 그래서 소리가 굉장히 좀 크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재밌는 카트니까요. 힘도 좋아요. 한번 타보시면은 재미있을 거예요. 그리고 식사도 굉장히 맛있고 맥주도 맛있습니다. 골프장 이만하면 너무너무 지금 훌륭하죠. 위에서 보고 식당 이렇게 돼 있고요. 코스 간단하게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기 아웃코스 1번 홀이고요. 1번 홀은 그 백티로에서 528, 그리고 화이트 티로에서 500야드니까 450m 정도 되는 파5 골프장입니다.
페어웨이 굉장히 깨끗하고 관리가 잘 돼 있고요. 벙커는 이 앞쪽으로 해서 그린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3코스 한번 봐볼까요? 3코스는 파3입니다. 파3는 거리가 꽤 있네요. 192야드. 192야드니까 그 19m 빼면 180m면은 웬만한 골프들은 우드로 해서 실컷 때려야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이런 것만 좀 피해서 잘 올려보내면은 잘 점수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골프장이고요. 9번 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홀. 9번 홀은 이제 다시 클럽하우스로 들어가는 이런 홀이고요. 파5 롱홀입니다. 493야드, 467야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쪽으로 클럽하우스가 보이죠? 딱 이런 전경입니다. 그래서 벙커가 오른쪽 상단 부분에 두 개, 왼쪽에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해서 벙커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인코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코스 처음에 시작하는 10홀입니다. 일본 문화 상식, 처음에 시작할 때 뭐라 그랬죠? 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해서 이걸 뭐 매너니까 그냥 알고 가시면 좋겠죠. 어차피 거기 날아가니까. 한국에 오면 일본 사람들이 매너를 많이 배워서 와야 되고, 어차피 나가는 사람이면은 욕을 안 얻어 먹는 게 좋습니다. 특히 동행분들이 일본 분들일 때요. 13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3홀 파5 롱홀입니다. 오른쪽 이쪽으로 가면은 찾기가 힘든, 공 찾기가 힘들겠죠. 굉장히 난해한 코스예요. 잘 쳐내야 되고 조금만 가면은 오비가 왼쪽에서 웃고 있습니다. 이쪽도 웃고 있고요. 바로바로 올려서 샷. 마지막 홀 한번 봐볼까요? 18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18홀입니다. 지금 보시는 골프장은 치쿠시노 컨트리클럽입니다. 치쿠시노 컨트리클럽은 공항에서 21km 35분 거리에 있으니까요. 첫날, 도착 첫날 치기 좋고 평점이 4.0, 4.1이에요. 구글 평점하고 라쿠텐베라 평점이 그거니까 4점대 이상이니까요. 굉장히 좋아요. 1인당 11,500엔이고요. 그리고 이 앞번에 설명을 해드렸던 첫날 가기 좋은 골프장 제가 소개 몇 군데 해드렸죠. 사츠키 골프장, 여기도 한 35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바로 전편에 했던 히사야마 골프장 굉장히 가깝죠. 한국 사람들 많이 오고요. 자, 오늘은 치쿠시노 골프장 평점도 좋고 관리도 잘 돼 있고, 그리고 딱 좋은 것은 여기 끝나고 다자이후 신사로 가시기 바랍니다. 관광할 때 다자이후 신사 여기서 뭐 20분도 채 안 걸려요. 15분, 10분이면 가니까요. 다자이후 신사 가셔서 2시간 동안 관광하고 시내로 들어가시든지 숙소로 들어가시면 너무너무 좋아요. 다자이후 신사는 일본의 후쿠오카 여행할 때 필수 코스입니다. 2박 3일을 갔든 3박 4일을 갔든 꼭 하루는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치쿠시노 컨트리 클럽 고급 골프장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